충장이라는 복합문화예술공간이라는 건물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최종 목적지인 충장이에 이르기까지 충장로 4, 5가의 관광 요소를 체험하면서 우연히 발견했을 그 스토리 속에 더 재미를 더해주는 장치들이.
네, 저희는 에머텍 송도 비망 습격기라는 이름으로 콘텐츠를 제작해 보았는데요. 아무래도 미세먼지가 조금 일상으로 많이 다가오다 보니 누구나 할 수 있게 어린아이들에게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송도 야간 관광을 함께 엮어서 제작을 해보았고,
저희는 여주에 있는 여주 곤충박물관을 곤충 소재로 하는 박물관, 이 공간에 ICT로 스토리형의 곤충들을 구할 수 있는 일곱 명사가 저희 박물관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7개의 단서가 있는데 내가
왕과 상자의 비밀은 조선의 역사를 배우는 디지털 콘텐츠입니다. 상자를 열고 싶어하는 충동을 유발하는 연구를 리얼월드의 디지털 기술을 혼합하여 조선의 역사를 고객에게 즐겁게 전달하는 이색 콘텐츠로 저희 투숙객들을 대상으로 호텔을
콘텐츠의 이름은 광안상점기이고요. 남원에서 놀자라는 슬로건 아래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타임리프 기능을 쓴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떠들썩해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야외형 RPG는 저희가 처음 아닌가요?
저희는 뭐 이제 누구나 전문가처럼 함께 즐기는 여행을 위해서 이런 취지로 국민의 캐릭터는 이렇게 좀 귀엽게, 그리고 야외 방탈출 게임이 또 한 번 생각날 수 있게 집에 가서 자기들끼리 또 게임을 해볼 수 있는 게임 키트를 만들려고 하고요.
농지호수에서 즐기는 테마형 야외 방탈출 게임 더가다는 경상남도 창원에 위치한 컨텐츠 제작 회사입니다. 지금 리얼월드가 하고 있는 gamification 이런 게 관심이 많아요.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다. 다른 건 다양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미술품을 보는 시선도 다 다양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목을 지은 것도 너는 내가 어떻게 보나.
디지털 관광 콘텐츠 챌린지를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트래픽이라는 gamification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 콘텐츠는 이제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충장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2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조각 비엔날레를 보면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까?
재미있게 남원을 배우고 남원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경험을 하게 하기 위한 거라서
당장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가 리얼월드를 알게 되면서 이거를 저희 지역에서 뭔가 해볼 수 있는 계기가 생기겠다.
곤충과 관련된 게임을 개발하고 싶었는데 시도를 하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마침 한국관광공사를 통해서 이렇게 디지털 관광 콘텐츠 챌린지 사업을 진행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번에 이제 호텔 숙박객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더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 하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지역에 있는 어떤 스토리를 이용하는 것들을 조금 더 활성화시켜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관광으로 무언가 해보겠다. 우린 가진 게 별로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미 가지고 있는 이런 비엔날레라던가 아니면 공업도시이니까 저는 그런 아이템으로 조금 잘 이용해서 관광객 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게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동인구가 빠져나가는 이 거리에 좀 더 사람을 다시 많이 불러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핵심 콘텐츠? 그 지역을 상징하는 뭔가가 있어야지 사람들도 좀 보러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게 이번에 만드신 장주인 <laughs>
그죠. 그러길 바라면서 만들었죠. 네.
그렇게 보고 오는 것만으로는 사실 또 기억에 남지 않고 그 지역에서 정말 즐겁게 거기를 즐기고 온 것이 기억에 남는 거지. 그 지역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줘야 돌아가서도 그 경험들을 되살리면서 계속 그 지역을 기억하게, 그 장소를 기억하게 해준다고 생각하거든요.
확실히 고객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는 대한민국 어딜 가든 맛집도 많고 이쁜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데, 근데 거기 가서 결국은 뭘 할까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리얼월드가 관광 쪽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지원해주는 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참여를 했고. <laughs> 네. 일단 맨 처음 OT 딱 들었을 때 느낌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되게 막막함이 컸었어요. 근데 이게 기초적인 템플릿이 있다 보니까 이제 배경 입히고 그냥 사진 넣고 글자 넣으면 어느 정도 이게 좀 구색이 마저 보이는 거예요.
와, 제작자도 이렇게 만들기 쉬운 거야? 라는 거에 되게 놀랬고 참여하면서 만들면서도 되게 놀랬어요. 아, 이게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구나 이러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저희도 회사 기획 단계에서부터 이런 게임을 좀 개발해보고 싶었는데 아예 플랫폼부터 개발하기는 인력도 부족하고 기술도 부족하고 자금도 부족하잖아요. 저희가 그런 코딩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지식이 좀 없어도 쉽게 구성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장점이었고,
진짜 리얼월드라는 그 플랫폼 자체가 있다는 것이 저는 되게 감사하거든요. <laughs> 되게 어려운 기술들을 여기서 되게 쉽게 구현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이 되게 지역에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로서는 되게 감사한 부분이죠.
게임이 이럴 수도 있구나, 이야기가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거에 되게 감동을 했고,
아, 충장로 사우가에 이런 곳이 있었단 말이야? 약간 그런 걸 새롭게 알게 되더라고요. 이 체험형 콘텐츠이기 때문에 그냥 보고 지나칠 수 있는 것들을 그냥 쉽게 지나치지 않고.
만들면서 그 관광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게 됐거든요. 저희도 만들면서.
뭐 잘 대략적으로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지만 더 깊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만든 사람도 또 이걸 하러 보러 오는 사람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관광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고 챌린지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추천을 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기업에 있는 노하우를 이렇게 전달해 주셔가지고 전 사실 좀 놀랬어요. 사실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아, 진짜 진심이시구나. <laughs> 그거를 되게 많이 느껴서 진짜 이 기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어주시는 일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저는 주변에 있으면 무조건 해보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포천 이외에도 광역으로 더 많이 게임을 더 많이 만들어 보고 싶은 이 궁예 캐릭터를 이용해서 시리즈물로도 개발하고 싶은 그런 꿈들이 생겨서 좋았습니다.
컨텐츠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게 막막하거든요, 솔직히. 그런데 누군가가 도와주고 함께 한다고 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함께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디지털 관광 콘텐츠 챌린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얼월드가 워낙 새로운 개념이에요. 새로운 컨텐츠고 여러분이 만드는 저작 도구는 웹에서 제작을 하시면 그게 모바일로 구현이 돼서 내가 가진 creativity를 MZ세대한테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